사회적 경제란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누군가에겐 낯선 단어일 수 있지만 사회적 경제는 이미 세상 곳곳에 스며들며 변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는 기업의 주 목적이 되는 이윤 추구보다 우리 사회 모든 구성원이 함께 잘 살도록 하는 사회적 가치 창출을 더 우선시하는 경제활동을 말합니다. e-store 삼십육 점 오 플러스는 공공기관, 사회적 기업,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이러한 사회적 경제가 더욱 활성화되고 더 많은 사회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e-store 삼십육 점 오 플러스를 통해 전국의 사회적 경제기업 상품을 구매하고 공공기관의 주요 구매 정보 확인이 가능하고 사회적 기업은 판로 확대를 위해 활용할 수 있습니다. e-store 삼십육 점 오 플러스를 통해 판로를 확대하고 있는 입점 사회적 기업과 공공기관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캔센터는 건강한 생산, 정직한 생산으로 착한 소비, 윤리적 소비를 이끌어내고 e-store 삼십육 점 오 플러스와 함께 사회적 경제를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위캔센터의 송양숙 아가다 수녀입니다. 위캔쿠키를 구입하시는 것은 단순히 돈을 주고 물건을 사는 것의 의미를 넘어서 장애인들을 고용하는 데 기여하는 착한 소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공공기관에서 많은 관심을 가지셔서 공공구매 많이 해주시고 마케팅 관련해서 많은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비장애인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케이엔아츠는 e-store 삼십육 점 오 플러스와 함께 국악을 통해 한국의 역사와 문화유산을 세계에 알리고 시각장애인이 무용을 통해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저희 케이엔아츠는 한국의 전통 문화유산들을 주제로 해서 음악과 영상을 만들고 그 콘텐츠들을 기반으로 퓨전국악 공연을 기획하는 전통문화 콘텐츠 기획사입니다. 많은 사회적 기업의 제품들이 있는데요. 저희 회사는 문화 콘텐츠를 생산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저희처럼 서비스 상품을 소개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estore에 입점하는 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고요. 민간 기업뿐만 아니라 청와대나 고용노동부와 같은 다양한 공공기관들을 estore를 통해서 출연할 수 있게 되었었고요. 이처럼 estore는 저희 회사가 소셜 미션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에서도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드는 사회적 가치 확산을 위해 사회적 기업 제품 우선 구매와 다양한 사회적 경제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회적 경제과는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사회적 경제기업의 창업과 성장과 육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경상북도 사회적 경제는 행복경북 따뜻한 경제를 모토로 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가장 집중하고 있는 분야가 사회적 경제기업의 판로 지원 사업입니다. e-store 삼십육 점 오 플러스가 공공구매 확대에 큰 기여를 하였고요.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의 판로 확대에 일 등 공신이라고 생각됩니다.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 우선 구매 확대에 기여하였을 뿐만 아니라 e-store 삼십육 점 오 플러스는 착한 소비 확산의 징검다리입니다.
필요한 물건을 사회적 경제기업에서 구매하는 작은 행동만으로도 따뜻한 세상을 함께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의 구매는 누군가의 희망이 되며 더 따뜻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가치 있는 구매, 같이 사는 세상, 베러 라이프, 나가치산다, 나 같이 산다. e-store 삼십육 점 오 플러스.